땅치 못해. 땅치 끄다고형 먹어. 이거 어, 나쁘지 않은데 이거? 땅치 안 큰데? 아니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왜 그래? 오늘 이제 머리 안 감아가지고 어때요? 아... 안경은 있길래 한번 껴봤어요. 아, 저 여러분들 오늘 박시현 때문에 잠을 잘못 잤어요, 진짜로. 아무어 왔는데요, 미안하지만. 아니 요즘 그 여러분들 그 좀비 넷플릭스 뭐야? 지금 우리 학교는? 어, 지금 우리 학교는 그거 보고 갑자기 자다가 갑자기 있잖아, 알잖아, 갑자기. <laughs> 존나 갑자기 막 존나 흔들어져있겨 그래서 아왜 그래? 아, 왜 그래? 하니까. 나 좀비 되는 중? 하면서 갑자기. <laughs> 지호자, 이거 10분 동안 하고 있잖아. 잠을 <laughs> 못 자, 가 옆에서. 아니, 잠이 안 온다고. 그러자, 가, 갑자기 팔 있는 거 갑자기 깨물어요, 엄마. 깨물면서, 뭐야, 난 좀비야 하면서. 어, 어, 이거 계속. <laughs> 아 진짜 개짜증데 잠을 못 자요 잘 수가 없어요 그냥 잠이 안 오는데 어떡해 그러면 아니 그럼 조용히 그냥 뭐 조용히 혼자 명상하던가 하면 되지 그 옆에 서 자는 사람까지 깨워가지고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그러면서 이러 아침에 먹방 가야 된다니까 갑자기 새벽 3시인가에 겁나 깨워가지고 지금 자기 라면을 안 먹으면 죽을 것 같대 또 제가 또 편의점에 가가지고 스윗한 남자친구 느낌으로 달걀이랑 라면 사온거 아니에요 그 라면은 있는데 그냥 라면 먹자니까 자기. 계란 있어야 되겠대. 그리고 혼자 삐져가지고 반팔 입고 나갔다. 근데 <laughs> 계란은 있어야 돼. 라면에 계란이 없다. 이건 범죄야. 인정. 인정? 난 라면에 계란 없이 그냥 라면만 먹을 거면 나지안 먹어. 계란 먹을려. 고좀 하지 마. 왜? 한글짝 도배하잖아. 아 좋은데 왜? 그럼 해. 아니 아니야 장난이고. 아 아니, 진순이는 왜 자꾸 사는지 모르겠어. 왜? 아니 맛있어 진순이. 야 애교용 개치밀한 게 뭔지 아냐 진성준? 나 진순이 좋아하는데. 나 휴가 나왔을 때인가? 나 진순이 끈게 만들려고 일부러 나 보고 진순이 끓여준다고 한 다음에 그 진순이에 스프를 반만 넣어가지고 끓여준 거야. 존나 맹맹하게. 아, 가스라이팅? 어, 가스라이팅 존나 해가지고 존나 이제 네. 앞으로 못 먹게 만들려고. 아니 스프를 덜 넣은 게 아니고 물을 많이 넣었어. 이게 그거잖아. <laughs> 그래, 그게 그거잖아. 그거 아니야? 예. 아니 여러분 강아지 아니 보시기 미용 맡겼는데 보시기 머리 자르는 비용이 얼마인지 아세요? 8만 원이야, 8만 원. 이게 말이 돼? 맞아. 비싸 강철이는 덩치 커서 목욕만 5만원 도어니 네 피파보다 싸다고? 그건 맞지? 어? 가족한테 쓰는 게 아까워? 아니 또 말을 그렇게 하세요 맞아. 그리고 원래 사람이 돈을 쓸때 후회를 안 하면 된다 했어 너, 너 메이플 현질한 거 후회하지? 나는 피파 현지라고 후회를 안 해. 그니까 러 나는 사실상 내 소비 패턴에 문제가 없는 거야. 왜? 난 후회를 안 하니까. 아니, 된다. 진행 중이잖아. 어, 어. 그러니까 이런 게다 가스라이팅이야. 너희 지금 둘이 나한테 하는 짓이 가스라이팅이라고. 난 경험담인데? 경험담이긴 하지만 너와 내가 다를 수도 있잖아. 허허. 어허... 다를 수 있어. 어, 터진다. 안 돼. <laughs> 카이나 등장. 이씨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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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재현이다. <laughs> 와, 안재현이다. <laughs> <와, 안재훈이다. 웃음> 이 아저씨 지금 사람들 뭐래 아직 펑펑펑이래? 아니 공항구도 이래. 아니 나만 씨발 새끼 왜 가구냐고! 야 여러분들 나온 김에 야 가로수길 가서 진속 좀바지나 사입 피자. 응 그러자 사줘. 새끼, 이 새끼 팬티랑 여러분들 바지 좀 사입 힐게요 사줘 사줘. 자기야 거기도 가자 올올리브형키노션 올리, 올리, 없다고 존나게 찡찡거려요 진짜로. 얼굴이 부석 부석하다고. 나 부석 부석해. 아 이제 부석 부석해만 존나해. 아, 그리고 나 그것도 사줘야 돼. 뭐 또? 시출 때그 있잖아. 파워볼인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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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거품 이거. 내기 씨발 나 없어서 거품 못 내나. <laughs> <laughs> 시집을 가야지 고지털로 거품 내야 돼아아 <laughs> <laughs> 짜증나 아, 개소리 하지마 하지마 그런 그래, 지마 하지 상상도 어 <laughs> 오우 쉣 <쉿. 웃음> 아, <laughs> 국룰이라는데? 국룰이라고? <laughs> <laughs> 이렇게 먹자 아니면 <안녕>. 진손맨 <laughs> 여기 앉아 왜나 여기 괜찮아 나 이렇게 할게 응? 그래? 이렇게 해 뭐라고 왜 바꿔요 아니 나랑 바꾸자는 소리였는데? 나랑 바꾸라잖아 <laughs> 이상한 거 나오라잖아 참나 <laughs> 어때? 와 이게 <그게> 촉촉 <촉박> 같은데? 존소리 <laughs> <laughs> 진성준은 원래도 잘생겼다고 진성준 살짝 이렇게 보여주다가 와, 잘생겼다 주어는 말안했음 사장님 코카콜라 이거 뭐예요? 리미, 리미티드? 아, 없어요? <laughs> 오마이갓. 그러면 오렌지 에이드 하나. 청포도 에이드. 청포도에이드 청포도 에이드 하나 주세요. 오렌지 에이드 하나, 청포도 에이드 하나. 오, 이거 먹어. 네, 이거 주세요. 아니, 세 잔은 에이드 이거 하나에 8,000원인데 양이 많단 말이야. 거의 안 먹을 거야, 거의 안 먹어. 옛날에 에이드 사고 복수하는 거야? 뭐? 옛날에 에이드 안 사고 다고 뭐? 어? 복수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자, 정정도너 샤브샤브 안 먹어봤지? 음, 내가 해줄게, 어. 이거는 샤브샤브 아니고, 월남쌈인데 이기야, 어, 씨, 그것은 아니야. 그거 내가 빼줄게. 아하, 내가, 오빠야가 줄게, 오빠야가. 그래, 그럼. 아 오빠 해줘. 아, 나 또, 나 또, 나 또, 나 또. 나이스 베이스 물 묻혀서. 물 묻혀서 여기 나 이렇게. 어, 언니가 알려줄게. 다간 응. 거, 다간 거. 이거 좀아 뜨겁잖아. 잘 했지? 됐지? 어, 그거나 어, 자, 내 떴어. 어. 위에다가 요거, 요거. 저거. 어, 야채 그렇지, 온, 야채를 저거. 얹고 고기고기 그렇지. 그리고 소스 한 스푼씩 다 넣어내기 알겠지 이거, 이거 얹고 어. 그거내이 그냥... 새끼 이게, 이게 뭐야? 빨간 새끼? 비트? 비트인가? 이거는? 확인애플 그렇지 얘를 착 해서 착. 얘를 착착 넣어주고 고기를 그냥 요개 소스를 하나 둘 소스 이렇게 딱한 다음에 나머지게 나머지게 착 해가지고 오빠가 하나 만들어줄게. 아니, 아니. 얘랑 같이 올까? 음, 맛있어맛있 그래. 꼬부기는5 0 0부터는 거야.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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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기를 먹을 때는 스피드 있게 먹어야 돼. 왜? 빨리빨리 안 집으면 옆에 사람한테 뺏기거든. 밥 먹고 나가서 쇼핑 한번 진성좀 바지 사주기 한번 할게요. 팬티도 사줄게, 팬티도. 너 팬티 입어본데 아니. 안 입어, 아예? 있어도안 입어? 팬티 싫어해? 학도 응. 응. 10년째 안 입었대. 그러면 둘일갈 때는? 나안 입지. 아니 뭐 보여줄 일도 없는데 뭐뭐 뭐 어때 아님 편한가? 나도 한번 안 입어봐야겠다 한번 안 입어봐야겠어 뭐 편한가? 뭔가 묘하게 한번 안입어보자 생각이 들수도 네. 있단 말이지 애기형 오라버니 하나 사줘봐 나도 지금 두개두 개밖에 두못 먹었는데 오라버니 뭐 한번 야무지게 사줘봐내 먹을 거좀사 오빠야가 고기 굽고 있을게 야무지게 해줘 봐 야채 가져와야겠다 자 성준아 가서 야채 좀 가지고 오도록 해형아는 고기 굽고 있으니까 하는 게 뭐냐고요? 제일 중요한 거. 계산하잖아요. 그게 제일 중요해, 사실. 나... 너무 작게 썼나? 응, 어? 좋아. 어? <laughs> 우 얘기 그만하세요. 집값 할 거니까. 예? 뭐, 뭐, 뭐. 기해신 예민하네? 안 예민한데요? 그늘 도배하니까, 도배하니까. 계산도 해줄 거야? <laughs> 기분도 좋은데 오늘 시원을 계산만 해줄게. 사실, 시연이랑 저랑 돈의 경계선이 없어. 막말로 박 시연이 사는 거랑 똑같아요, 이거. 돈이 공룡이라가지고. 그런 게좀 아쉽긴 하다. 뭔가 밥을 먹었을 때쫙 내가 계산을 쫙 해주는 이 멋있는 게 있는데, 우리 돈이 공룡이라서 그런 게 없어. 사실 어떻게 보면 피플한지 너니돈 뭐야? 너가 한 거야? 네가쓴 <laughs> 거였지, 어떻게 보면. 내 돈, 이 돈이 없으니까. 나 이제 나 비상금 있는 줄. <laughs> 비상금 있다고? 너 새말 본 거밖에 없잖아. 괜찮은 나도 있음, 사실. 아 쌍추 너무 커 오빠 쌍추 너무 크다고 응? 쌍추 너무 커 쌍추 크다고? 형 먹어 이 어, 나쁘지 않은데 이거? 쌍추 안 큰데? 응 쌍추 안 큰데 입에 넣으면 먹어 입에 넣은 쌍추 입에 넣은 쌍추 모르소 실실 <laughs> 구 고기가 없어요 고기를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없어 얘들아 고기 추가? 배불러. 고기 추가해줘? 다 야? 먹어 나는 배불러. 아, 응, 배불러. 응, 배불러 이거 옮겨 이거 뜨거우 먹을게 아거 먹어 이거 하다 하다 이제 먹는 걸로 훈술주 두고 있네 어, 저기요 <laughs> 니네 밥이나 먹으세요 점심시간인데 훈술 두려고 니네 식단이나 생각해 애들아 제발 왜 알아서 못 확인해 인지영 주먹 올려 주먹 올려 주먹 올려 주먹 올려 s g 고! 안경 챙겼어? 어? 안경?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뭐, 아니, 이거 노란 거! 그래, 그 안경. 가위. 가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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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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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이런 거 이런 게 진짜 간지지? 솔직히 이런 거 인정? 야 시현 조금만 보고 있어 나 화장실 좀 하실 갔다 올게 야나 배가 너무 아파 화장실 좀 빨리 갔다 올게 아똥 냄새 어 이거 딱 이상우가 좋아하는 겁나 티는 피는... 그런 건데 어 이런 거 겁나 편하겠다 어때? 어나 이런 거 좋아 이거 입어, 입어봐 <laughs> 거룬거리가... <laughs> 왜 걸음걸이가 아, 너왜똥 뭐, 쌌어? 안 쌌어 <laughs> 아니 봐 아니 걸음걸이가 겁나 민기정, 민기정, 이렇게 물어. 어, 괜찮은데? 별론가? 사람들이 별로래. 난 이쁜데? 아닌가? 일단 좀보르 보류게 하자. 똥쟁이. 나 도착. 나, 나 기다려봐. 나 느낌 있는 거 내가 골라볼게. 뭐야, 너 입었어? 입었어. 봐보자. 도착. 어브라? 와 진짜 옷 핏이 너무 별로다. 모델이 별로야. 이게 더 이쁜데 회색이 더 낫다, 맞지? 너 이거 사라. 너 그나마 최선이다 이게. 캠, 엑스라지 세트 있나요? 엑스라지 세트? 오, 이거요. 이거 입을래요? 진짜았 <laughs> 어, 나 이거 한쌍 어, 입어. <laughs> <laughs> 저 이거 입어볼게요. 저거 뭔가 이상한 스타일이라고 <laughs> 아까 볼때 이게. 맨투맨 봐봐. 진성 좀. 보고 있는데? 이렇게 구석구석 보라고! 진짜 눈으로만 보지 말고 이렇게! 어? 하나하나! 하나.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 그래. 이렇게? 어! 어떤 게 나랑 잘 어울릴까 눈으로 보지 말 말고! 이렇게 이렇게? 응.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응! 예쁜 게 없어? 몰라! 그래야 스키 스키복 같다! 어때? 어? 귀엽지? 이게 필시야! 응. 이게 필시야 이게 필 이거 어떰? 이렇게 알록달록한 거에! 별로야? 혹시 맨투맨 잘 나가는 거뭐 있어요? 오케이. 어 이거 아, 귀엽다! 나 이거! 다 했어? 다 골랐어? 끝! 그래! 와.. 얘피 핏이 진짜.. 아 솔직히 내가 왔지 어, 어 그럼 하나 사줘? 오빠 개 샀네. 왜이 사줘? 아니 괜찮아. 아니 너네 거 빼서 있지 뭐. 사이즈 너무 작은가? 상덩이 벅지겠지 허벅지 묻혔고. <laughs> 파랑곰 뭔데? 파랑곰 사래. 파랑곰 아까 그것 설마 내가 고른 거얘들아 사장님이 이거 친한 사람 지인 오면 팔려고 아껴놓은 거. 바로 내가 개태야지 이런 거. 여기 어, 땡구도있어이 후드도 있어요? 어. 후드도 있어요? 음, 어? 어 귀여워. 이게 와, 더 귀여워. 이거 개귀여운데? 야 진성도 니가 티셔츠 사라. 나 후드티 사게. 커플이야 둘이? 어어어어어 어, 어, 어. 그래. 나쁘지 않다. 이것 이것 사자. 오케이 굿. 아니 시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우리 끄고 집가서 키자. 여러분들 여기서 어차피 와이파이도 꺼야 돼가지고 저희 이제 강아지 데리러 갈 거라서 여기서 쫙끈 다음에 집가서 킬게요, 여러분들. 아무튼 여러분들 안녕히 계시고 이따 집 가는 대로 바로 킬게요. 안녕. 바이바이. 바이. 나 옷, 오늘 좀옷잘 입지 않았어, 솔직히. 가자.